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가보실 곳은 진짜로 제가 찐으로 자주 가기도 하는 집이기도 하고, 제가 앞에는 카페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는 카페 또는 디저트 맛집, 그리고 먹을 게 천진 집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와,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온 카페 and 브런치 and 식당은요, 바로 스케줄 청담입니다. 스케줄 청담 제 인스타에도 제가 자주 온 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여기 처음 오픈했을 때부터 되게 입소문 많이 타기 시작하면서 지금 거의 청담동 여기에 스케줄 청담 모르면 거의 간첩 소리 들을 정도로, 그리고 인스타 내에서도 이미 너무나 많은 SNS에 올라오는 사진들이 있어서 이미 핫플이 됐는데요. 여기 로데오 상권에 조금 핫플인 곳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스케줄 청담, 그리고 최근에 생긴 뭐 포레스트 청담, 여기 바로 맞은편에 뭐 봄의 청담, 뭐 W 청담, 거기 이름 뭐였죠? 아베크 청담, 그리고 뭐 여기 앞에 뭐 벨뷰, 데일리 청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첫 번째로 고른 집은 스케줄 청담으로 와봤고요. 일단 배고프니까 시키시죠. 아, 뭐 먹지? 이런 거 먹어볼까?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까르보나라. 아, 우니 오일? 아, 너무 맛있겠잖아. 아니야. 스케줄 청담이 가장 먼저 떴던 포인트가 하나 중에 빙수 맛집이에요. 빙수가 맛있어서 떴던 건데, 여기가 좋은 게 빙수가 그 제철 과일에 따라서 또 이게 빙수 메뉴가 계속 바뀌어요. 근데 지금 수박 빙수가 있는데 수박 빙수는 벌써 품절이네? 제주 애플망고 빙수, 단마토 빙수, 멜론 벌집 빙수, 반반! 여기 좋은 게 반반을 시킬 수가 있어. 난 반반 아니면은 지금 애플망고 빙수를 먹고 싶은데 일단 밥을 먹고 시킬 거야. 제가 시켰습니다. 이제 시켜보도록, <laughs> 시키? <laughs> 이놈의 시키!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지? 알았어? 나 결국 시켰어. 채끝 등심 그거 운이 시켰어. 와인 한잔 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방송이지만. 컨텐츠니까 맛있는 메뉴를 추천해주려고 내가 하는 거예요. 아니야, 일단 커피를 시키긴 했어요. 저는 일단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 오늘 날씨는 24도. 근데 지금 체감 온도는 26도예요. 너무 덥네요. 날씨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테라스에 앉고 이런 감성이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바깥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쟁이에요, 전쟁. 난리다, 난리다. 사실 제가 여기 테라스 있는 보이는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지금 역광이어가지고 여기로 앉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 찍으면 진짜 인생 사진 나올 수 있어요. 약간 해외 온 듯한 그런 느낌? 여러분, 여기가 일단 오시면은 여기 테라스 자리는 아마 시간 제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자리가 제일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그래도 자리를 쟁취하셔서 사진을 하나 꼭 남기시고, 여기 안에 인테리어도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풀었어요. 여기 인테리어 상품들 자체도 굉장히 고가 라인이고 이런 잔 같은 거나 와인잔도 다 명품 이런 데서 다 오더를 해가지고 가져오더라고요. 그만큼 좀 퀄리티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점이 여기 스케줄 청담의 조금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 위에 올라가시면은 또 스케줄 라운지처럼 조금 더 다른 느낌으로 꾸며놓고 바깥에 이제 나가면은 또 테라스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 제 생일 파티도 여기 2층에서 했었거든요. 제가 사진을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여기 2층이 진짜 예쁘게 너무 잘 꾸며놔서 또 여자들 막 친구들 불러가지고 약간 bridal shower까지는 아니지만 뒤에 엄청 화려하게 꾸밀 수 있는 포토존도 따로 이렇게 마련을 해놔가지고 진짜 사진 찍을 곳이 무궁무진하다. 여기 안에 또 룸이 몇 개가 있어요. 룸 안에 이런 생일 파티룸을 해놓은 데도 있고 그냥 깔끔하게 해가지고 앰프 연결해서 놀 수 있는 룸도 있고 굉장히 많은 룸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오셔가지고 딱 예약하셔서 뭔가 즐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제 나오지? 배고픈데. 제가 시킨 거 한번 보세요. 이 까르보나라 시켰고요. <laughs> 제가 이거 안 먹을라 했는데 이거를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음식과 페어링은 또 중요하니까 화이트 와인이나 스파클링 와인 한잔 할까요? <laughs> 아니, 커피는 시켰지만 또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시키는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래. 아, 배불러. 아, 이거? 제가 지금 고민되는 게 지금 샴페인을 먹을지 그냥 화이트 와인을 먹을지 고민이 되는데 여기 잔이 예뻐가지고 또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 이거 먹자. 스파클링 먹을래. 먹어보자! 이 파스타 진짜 행복. 아. 와인은 언제 오는 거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엄청 재밌는 게 이렇게 와인을 시키면 이런 잔에다가 낙서를 할 수 있어요. <laughs> 내 이름을 써봐야겠다. 세리데이 써볼까요, 여러분? 세리데이! 세리데이를 지금 시청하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하여 Cheers! <laughs> 고기에 우니 올려서 먹으려고 제가 시켰거든요. 이렇게. 빙수 나왔다! 나는 근데 사실 이런 거 빙수 먹을 때 이거 미숫가루거든요? 근데 미숫가루 별로 안 좋아해요. 이 연유 있는데 연유는 나중에 부어서 먹는 편. 왜냐면 여기 안에 자체가 우유 빙수라서 굉장히 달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나 저번에 거기 카페 갔을 때도 그거 떨어지는데 이건 진짜 사고다. 왠지 알아? 이 소중한 벌집 이게 딱 두 개 나오는데 잠깐만 지금 핀이고 지금 딱 두 개 나오는데 지금 떨어졌다고. 얘부터 건져야겠다. 아, 큰 거 떨어졌어. 큰 거 떨어졌어. 이거 3초 안에 먹으면 괜찮은 거 아니야? <laughs> 엄청 달아, 엄청 달아. 역시 스케줄은 빙수예요, 여러분. 그래, 여기는 디저트 맛집이었어. 너무 맛있다. 약간 삼겹살 먹고 파김치 싸 먹어야 그 맛있는 궁합이 있듯이 밥 먹고 이 빙수를 먹어줘야지 이제 딱 맛있는 찰떡궁합인 느낌인 거지. <laughs> 꿀을 먹어볼까? 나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뻐 보려고 핀도 꽂았단 말이에요. 오늘 약간 여러분 의상 컨셉이 어떤 컨셉 같아요? <laughs> 오늘 헤어해주는 선생님이 언니 약간 princess 컨셉이냐고 했는데 princess까지는 아닌데 이 핀은 헤어팀에서 협찬이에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제가 입은 룩은 이렇게 다다당. 오늘 여기 이 목걸이부터 이 옷이랑 다 all 세트가 로라로라라는 브랜드를 입었는데요. 여기가 소녀소녀한 감성이고 팝스러운 스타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런 스타일 나는 좋아한다 하면은 로라로라 옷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 확인해보세요. 이런 데서 사진 찍는 거거든. 이렇게 옆에다. 이런 거 찍을 때 여러분 그 꽃 같은 거 있으면 옆에다가 살짝 갖다 놓으면 더 예뻐 보여요.
네, 여러분 오늘은 세리의 찐 맛집 청담 핫플 소개해드렸는데요. 맛있는 거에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기 말고 이제 다음 편에 또 다른 식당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언니 때문에 알게 됐어요. 이런 좀 여러분들이 꿀팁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느끼셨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도움 되셨죠? <laughs> 네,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게 기자님들 이쁘게 찍어주는지 안 찍어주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잘 나왔네. 여러분, 오늘 제가 온 여기 행사는 기부 행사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마스크 제가 기사 사진에 들고 이렇게 찍힌 사진들이 이제 기부로 나가는 품목들이고 오늘 좋은 취지의 연예인분, 동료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파티를 즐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오늘 브이로그 다른 거 청담 핫플 뿌시기 했지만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런 행사도 있다라는 취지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함께 즐기시고 마무리 정도로 해볼게요. 안녕!